다이소에서 2,000원 주고 구매한 타일줄눈 보수제를 발랐습니다. 아시다시피 전문가가 아니면 가운데로 시공하기 어렵습니다. 시공한 다음 이런 식으로 줄눈을 메꾸면 옆으로 줄눈재가 이렇게 흘러버립니다. 지금 테스트를 하고 있는데 어느 정도 마르면 이 부분을 닦아낼 겁니다. 다이소 줄눈 보수제로 줄눈을 보수했는데 하루가 지났습니다. 물을 뿌리자 보이시나요? 손으로 닦으니까 손으로 다 닦입니다. 작업할 때 별도로 테이핑을 안 해도 된 것 같습니다. 다이소 줄눈 보수제로 줄눈 시공을 한번 해봤습니다. 시공하기는 참 편한데 얼마나 오래 가는지는 한번 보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